또한 새 정부에서 국가정원도 영주댐 주변에 35만 평 국가정원을 추진할 계획으로 있습니다. 많이들 참석해 주셨습니다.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좀 전에 우리
네, 오늘 이 준공식이 또
세계화 사업의 일환으로 캄보디아 캄퐁 동주.
지금 이 새마을 정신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
영주시 새마을회관 신축공사에 있어 남다른 애착심과 탁월원들의 뜻을 입회에 담아드립니다. 2022년 4월 7일 영주시 새마을. 네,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둘, 셋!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
근데 나 보니까
예.
아니 여기 11대 여기도 11대네. 예, 예.